안녕하십니까. 직업상담사 이 급 실기. 이 영상만 보면 백 퍼센트 합격한다. 칠 강 시작하겠습니다. 직업상담사의 기본 상담 기법 다섯 가지를 쓰십시오. 상담의 기본 중에 기본인 다섯 가지 기법입니다. 키워드 직업상담사 기본 상담 기법 다섯 가지 이렇게 외워두십시오. 감공수명요, 감공수명요, 감, 감정이입, 공, 공감, 수, 수용, 명, 명료화, 요, 요약과 재진술. 이렇게 외우면 어렵지만 상담을 한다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상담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하게 된다면 상담의 기본적인 기법입니다. 뭐냐면 감정이입, 아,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에 내 감정을 몰입시키는 거죠. 공감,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아프셨겠네요. 직업을 잃으셔서 되게 힘드셨겠어요. 아유, 그럴만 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공감해 주는 거죠. 수용합니다. 그 사람의 감정을 내가 수용해 주는 거고요. 명료화, 그 사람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딱 명확하게 요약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아, 선생님께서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요약과 재진술. 이 다섯 가지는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감, 공, 수, 명요. 다시 한번 따라올까요? 감, 감정이입, 공, 공감, 수, 수용, 명, 명료와 요, 요약과 재진술. 한번 안 해보고 해보십시오. 글자를 보지 말고 감, 그렇죠. 뭐라고요? 감, 뭐라고요? 감정이입, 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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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감, 수, 수 뭐죠? 수, 수용, 받아들이는 거, 수용, 명, 명확하게, 명료화, 요, 요약하고 재진술. 지금 바로 외우십시오. 삼십이 번 정신분석 상담의 불안의 세 가지 유형을 쓰고 설명하시오. 정신분석 상담하면 누굽니까? 프로이드. 프로이드. 정신분석 상담하면 프로이드입니다. 프로이드가 말한 불안의 세 가지 유형, 우리 이거 필기 시험할 때 많이 외웠죠? 뭡니까? 현, 신, 도, 현, 신, 도, 현, 신, 도. 현, 무슨 불안입니까? 현실적 불안. 신, 신경증적 불안. 도, 도덕적 불안. 다시 현, 현실적 불안. 신, 신경질적이 아닙니다. 신경질을 내는 게 아니에요. 신경증적 불안, 도, 도덕적 불안. 이것만 쓰면 되는 게 아니라 설명해야 됩니다. 제가 가장, 제가 지금 이 수업 때 알려드리는 거는 가장 외우기 쉽게 짧게 설명해 놓은 거예요. 너무 길게 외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짧게 짧게 자기가 외울 수 있는 만큼만 외우시면 됩니다. 현실적인 불안은 뭡니까? 자아가 현실적으로 불안을 느끼는 거. 너무 쉽죠? 신경증적 불안 뭡니까? 자아와 본능 사이에서 불안을 느끼는 거. 도덕적 불안 뭡니까? 초자아의 발달로 불안을 느끼는 거. 그러니까 어떤 책에서는 설명을 길게 해놨어요. 외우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냥 내가 쓸 수 있는 만큼만 현실적 불안. 아, 자아가 현실적으로, 아, 지금 내가 일을 안 하면 차값도 못 내고 집값도 못 내고 어떡하냐? 현실적으로 불안을 느끼는 거. 신경증적 불안. 자아와 이 본능 사이에서 자아와 본능이 이렇게 부딪히면서 불안을 느끼는 거. 도덕적 불안, 초자아, 뭐뭐 해야 되는데 이게 발달된 거예요. 거기서 느끼는 죄의식 이런 것도 있고 거기서 느끼는 불안입니다. 외우면 됩니다. 현신도, 정신분석 상담 불안 세 가지, 현신도. 삼십삼 번 역전이의 의미와 해결책을 설명하시오. 이게 상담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역전이라는 말이 굉장히 익숙하고 너무너무 쉬운 단어인데 이 상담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역전이 이게 뭐야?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역, 역으로 전이한다. 이것이 전, 전, 이게 전달되는 게 역으로 전달된다는 거예요. 키워드 나갑니다. 역전이의 의미와 해결책. 의미는 상담사가 어린 시절 느꼈던 그 미해결, 미해결된 감정을 내담자에게 투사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예? 내가 어릴 때 부모로부터 좀 학대를 받았어요. 근데 내담자가 왔는데 이 내담자가 부모로부터 학대받았습니다. 막 이렇게 할 때 내 감정이 내가 이거를 이렇게 수용해줘야 되는 사람인데 그 감정을 내담자에게 확 쏟아버리는 거죠. 아니면 그 온 내담자가 자신의 아이를 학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우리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그 학대의 감정을 이 내담자에게, 와, 이 내담자 진짜 나쁜 사람이네. 우리 아빠가 진짜 나쁜 사람이네. 이렇게 내 감정이 역으로 내담자에게 전달되는 거, 투사하는 거죠. 투사하는 거. 이게 역전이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상담자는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무너무 쉽습니다. 해결책. 다른 상담자에게 위임한다. 두 번째, 슈퍼바이저. 슈퍼바이저라는 건 이제 나를 지도 감독해주는 교수님 같은 분들, 지도 감독해주는 분인데 이 슈퍼바이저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세 번째, 내 방식과 교육 방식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아, 좀 이상한데 점검한다. 어렵지 않죠? 역전의 의미는 상담자가 어린 시절 느꼈던 미해결된 감정을 내담자에게 투사하는 것. 해결책은 이게 쉬운 거예요. 해결책. 다른 상담자에게 넘기고 슈퍼바이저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나를 점검하는 것. 이 손동작을 따라해 보십시오. 다른 상담자에게 넘기는 거. 슈퍼바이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거. 내 방식을 점검하는 거. 역전이 하면 다른 슈퍼바이저 나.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바로 손 동작 따라 하시면서 다른 슈퍼바이저 나, 다른 슈퍼바이저 나. 한번 말해 보십시오. 역전이의 의미와 해결책. 역전이는 뭐라고요? 내가 어린 시절에 느꼈던 감정을, 그렇죠, 투사하는 거. 해결책은요? 다른 슈퍼바이저 나. 바로 외우십시오. 삼십사 번 정신분석 상담에서 방어기제의 종류 다섯 가지만 쓰고 설명하시오. 방어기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방어기제라는 것은 사람이 끊임없이 내 잘못이 아니야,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이건 내 문제가 아니야, 이렇게 계속 스스로를 방어하는 거예요. 왜? 내 마음이 편안하기 위해서. 거기에 대해서 프로이드가 대표적으로 많은 것들을 적어놨지만 그 중에 우리는 다섯 가지만 외우면 됩니다. 키워드 정신분석 상담의 방어기제 다섯 가지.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 그거 알죠? 우리 어릴 때 배웠죠? 임전무퇴. 전쟁에 나갈 때 임전무퇴. 이제 이거 정신분석의 방어기제는 억전투퇴. 임전무퇴 아니고요. 억전투퇴 합. 억전투퇴 합. 따라해 보시죠. 억전투퇴 합. 예, 합은 화이팅 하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면 임전무퇴. 정신분석 상담 방어기제는 억전무퇴 합. 억. 억압은 뭐냐면 무의식 속으로 억눌러 버리는 거죠. 아, 너무 괴로워요. 너무 괴롭습니다. 내가 직장을 잃고 막 힘들게 지냈던 시간들이 있는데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예요? 그냥 눌러버리는 거죠. 기억상실증처럼. 응? 그런 일? 저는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억압하는 겁니다. 전위는 뭐냐면 화풀의 욕구를 전, 전달하는 건데 위, 위계해서 약자에게 푸는 거죠. 부부싸움 하는데 이 화난 걸 막 서로 싸우고 풀 데가 없으니까 애한테 푸는 거예요. 이게 전위입니다. 그 다음 투사. 아까 앞에 질문 나왔죠? 투사. 사 자신의 이 심리적인 속성이 타인에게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죠. 뭐냐면 막 직장에서 싸웁니다. 아, 김대리 당신 잘못했잖아요. 아, 김대리 지금 당신 화났네요. 나한테 화났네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김대리는 나한테 화난 게 아니에요. 사실은 뭐예요? 내가 김대리한테 화를 낸 건데 내가 생각할 때는 당신 나한테 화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화를 냈지. 이런 식으로 내가 화내면서 상대방이 나에게 화냈다고 생각하는 것. 이게 투사입니다. 퇴행은 뭐냐? 이제 그 동생을 본 형이 엄마 나도 좀 이뻐해 주세요 라고 동생처럼 어리광을 부리는 거죠. 이전 발달 단계로 한 단계 후퇴하는 겁니다.
합리화는 어떤 일이든 그럴듯한 구실을 붙이는 거죠. 이것 좀 하세요. 아, 오늘은 날씨가 더워서 못합니다. 이것 좀 하세요. 오늘 날씨가 추워서 못합니다. 항상 구실을 붙이는 거죠. 여우가 신포도를 보고 저 포도는 분명히 시기 때문에 나는 먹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이렇게 합리화하는 거. 이게 정신분석 상담에서 방어 말하는 방어기제입니다. 다섯 가지 외워보십시오. 뭐라고요? 임전무퇴 말고 정신분석 합리화 임전무퇴 말고 뭐라고요? 억전투태 합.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삼십오 번 보딘의 심리적인 원인 다섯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보딘이 직업 선택을 할 때 문제점이 있는데 이런 심리적인 원인 다섯 가지가 직업 선택에서 큰 문제를 낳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많이 외웠죠? 의자 정선문. 어떤 분들은 의자 선정문. 뭐 다 같은 말입니다. 의자 정선문. 의 뭡니까? 의존성. 직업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 직업 문제에 내가 주도적이지 않고 타인에게 의존하는 경우죠. 자, 자아 갈등. 이 자아 개념과 다른 심리적 갈등으로 인해서 직업 결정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겠죠. 정, 정보의 부족, 경제적인 궁핍이나 교육 기회가 부족한 거예요. 나는 내가 막 아는, 아는 게 부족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직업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 몇 개 없다. 예전에 인터넷이 발달하기 전에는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죠. 뭐 손재주가 있으면 전부 다. 자, 저, 저 때는 그랬습니다. 손재주가 있다? 그럼 부모님들이 너는 그럼 자동차 정비를 해라. 뭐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했었죠. 사실 손재주가 있으면 헤어 디자이너를 할 수도 있고요. 뭐 요리를 할 수도 있고요. 뭐 좀 특별한 걸 만들 수도 있고요. 다양한 기회가 있지만 직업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들. 예. 사 번 선, 선택에 따른 불안. 나는 이걸 하고 싶지만 남자는 이걸 해야 돼. 남자는 이걸 해야 돼. 부모님이 이걸 해야 돈을 많이 벌어. 또 공무원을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과 이 사회적인 배경적인 요구 간의 충돌로 인해서 발생하는 불안. 문, 문제 없음, 확신의 결여. 내가 선택을 했지만 이것에 대한 확신이 부족한 경우입니다. 의자, 정선, 문. 다시 한번 해봅시다. 보딘의 심리적인 원인 다섯 가지 뭐라고요? 의자, 정선문. 우선은 이걸 외워야 됩니다. 의, 뭐라고요? 내가, 내가 그 직업 선택에서 주도적이지 못하고 다른 사람한테 부탁하는 건 뭐라고요? 의존성. 그쵸, 좋습니다. 자, 자 뭐라고요? 자 갈등. 뭡니까? 이게 뭐라고요? 말로 설명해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정, 정보의 부족. 선, 선택에 따른 불안. 오, 문제 없음. 네, 오늘 다섯 문제 여기까지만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공부를 할 때 여러 번 반복해야 됩니다. 그 천재가 아닌 이상은 한 번에 외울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학생, 이 학생들을 가르칠 때보다 선생님 저는 도저히 못 외우겠습니다. 계속 까먹어요. 계속 까먹어요. 이야기를 하는데 저도 한 번에 못 외웁니다. 그 누가 와도 한 번에 외울 수가 없습니다. 제가 계속 이야기하지만 공부의 양이 절대적으로 필요가 합니다. 예. 그래서 앉아서 십오 분 동안 강의를 듣고 십오 분 동안 외우고 또 앞에 것도 한 번 더 보고 또 한 번 외우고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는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꼭 통과할 수 있거든요. 어렵지는 않으나 꾸준함과 성실함이 필요한 것이 직업상담 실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